안녕하십니까. 남촌TV의 장혁철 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한림읍 상명리에 위치한 펜스가 쳐져 있는 곳이고, 임야인 자연 녹지 지역 그리고 생산 녹지 지역이 일부 껴있는 930평 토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상명리에 왔습니다. 상명리는 한림읍에서 약간 남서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금악에서 한 3km 정도 떨어져 있고, 요 바로 뒷마을이 명월리예요. 그리고 요 서쪽으로는 이제 협재, 그 다음에 뭐 금능, 그 다음에 저지리, 그 다음에 요 밑에가 월림이라서 위치는 다른 마을들이랑 그 중간쯤에 있어서 입지 조건은 좀 양호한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뭐 물류 창고라든지 제가 요 토지를 그런 용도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현재 그 여기의 입지는 요 앞에가 그 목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과수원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하나 좀 유념해 주셔야 될 게, 방풍림 뒤편에 양돈장이 좀 다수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양돈 냄새가 좀 있을 수 있는 위치다, 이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류장은 요 아까 길 따라 요 앞에 내려가시면 그 상명리 정류장이 있는데 거기서 한 500m 거리, 그리고 반경 한 5km 내에 그 다음에 한림항, 그 다음에 한림읍내, 그리고 뭐 협재 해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공항이라든지 뭐 노형에서는 한 35km 거리, 그리고 자동차로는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소요되는 그런 서쪽에 위치한 곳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도로는 저희가 보시다시피 약 한 4, 5m 도로, 이제 폭이 그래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도로에 우리 해당 임야는 약 한 80m 정도가 접해 있어서 2분할, 3분할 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반 시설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전신주가 보여서 전기는 즉시 끌어서 쓰시면 되고, 수도는 뒤에 보이는 빨간 지붕 있는 건물에서 한 100m 가량이 이격되어 있는데, 끄는 비용은 약 한 300, 400만 원 정도면 충분히 인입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림읍 관내에 위치한 그 토지이기 때문에 자체 침투 정화조를 이용해서 오수관을 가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가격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 것 같아요. 가격인데 총 매매가는 3억 7천만 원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할해서 사시고 싶으면 세 필지로 나누면 필지당 한 190평이 될 것 같고, 190평이면 가격이 약 1억 3천만 원이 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조그맣게 어떤 근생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 그리고 뭐 단독주택을 짓거나 아니면 상가주택을 짓거나, 근데 용도는 제가 봤을 때는 창고 용도, 그리고 소규모로 이제 뭐 싱크대나 가구 공장, 그리고 뭐 퇴비사 뭐 이런 걸로 쓰실 분이 있으면 좀 적당한 토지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야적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현황은 나대지지만 임야입니다. 그래서 도민이 아니더라도 즉시 취득이 가능한 토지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림읍 상명리에 있는 지목이 임야인, 그리고 용도 지역이 자연 녹지랑 이제 생산 녹지가 좀 혼재되어 있는 930평 토지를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용도를 약간 소규모 근생 용도, 그리고 창고 용도, 야적장, 그리고 가구 공방 이런 용도로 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격이 어쨌든 평당 40만 원이니까 좀 저렴한 편이고, 그조차 또 분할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혹시 뭐 금액이 1억대든지 뭐 2억대든지 그렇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남촌TV의 장혁철 소장이었습니다. 안녕. 오, 춥다.